네, 안녕하세요. 최정로 팀장입니다. 오늘은 G90 장기렌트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풀 체인지에 적용이 된 제네시스의 신형 G90은 법인 사업자 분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차종 중에 하나인데요. 참고로 법인 장기 렌트카는 신규 법인과 기존 법인 두 가지의 유형에 따라서 각기 다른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일반적으로 기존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의 업력과 대표자의 신용에 큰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무보증 승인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G90 장기렌트카 특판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즉시 출고 프로모션을 통해서 계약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미 생산이 완료가 된 차량을 컨택하는 방식인 만큼 계약 매칭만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게 된다면 약정일 기준으로 10일 이내에도 차량을 인도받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제네시스의 G90 장기렌트 즉시 출고 프로모션 리스트는 대부분 블랙 컬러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도 미리 체크가 필요한데요. 따라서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낮은 밝은 톤의 외장 색상으로 계약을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즉시 출고 프로모션의 이용에 약간의 제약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제네시스 G90의 즉시 출고 프로모션 리스트는 내장 색상의 구성 역시도 어두운 톤의 비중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내장 인테리어를 밝은 색상으로 선택하게 될 경우에는 즉시 출고 프로모션의 이용에 약간의 제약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G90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프로모션 리스트는 보편적 선호도가 높은 조합으로 구성이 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요. 따라서 G90의 즉출 리스트는 차량 가격 1억 전후의 모델 위주로 그 리스트가 구성이 되고 있으며, 기본 트림 혹은 풀옵션 모델의 경우에는 물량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네시스의 대형 세단 G90은 일반형 모델 외에도 롱 휠베이스 리무진 모델 또한 함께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다만 롱 휠베이스 리무진 모델은 즉시 출고 프로모션을 통해서는 이용을 하는 것이 어렵겠으며 생산 발주의 형태를 통해서만 계약을 진행해 주셔야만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 바랍니다. 최정로 팀장이었습니다.